눈높이 인터뷰 시작할게요. 하나, 둘, 셋. 감성공학? 그게 뭐예요?
물건이나 전자제품, 장난감 같은 것을 사람들이 사용하기 편하도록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해요.
이 컵에도 인간공학이 있나요?
이 컵에도 인간공학이 숨어 있죠. 이게 잡을 때도 편해야 되잖아요.
이 시계에도요? 넥타이에도요? 엄마 핸드폰에도요? 할아버지 안경에도요? 그럼 이 머리띠도 인간공학이 있나요?
일상생활에서도 찾아보면 감성공학을 생각해야 될 게 많이 있어요. 어, 엄청 중요하죠.
아, 그렇구나. 네, 진짜요? 아니요. 네, 파이팅!
화이팅!
뿌잉뿌잉!